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십팔 절까지인데 오 절까지만 교독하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게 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다같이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이른 아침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오늘도 또 한 주간도 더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믿음은 누구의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아무나 예수 믿는 게 아니다. 믿음은 누구나 다 있는 것도 아니고 가지게 되는 것도 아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뭘 믿는 겁니까? 히브리서 믿음장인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하심을 믿어야 할지라, 상 주시는 이심을 뭐 해야 될지라, 믿어야 할지라. 그 말은 뭐예요? 쉬운 말로 하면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살아계시다.
기도를 들으신다, 응답하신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제일 중요한 믿음이 뭐요? 로마서 십 장에 보면 구원의 믿음이 뭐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을 믿는 믿음이 바로 구원받게 하는 믿음이요, 믿음의 알맹이가 되는 것이고 핵심이 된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는 안 믿어. 그거 안 믿는 거예요. 그런 사람 각각 다 있죠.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또 뭘 믿는 거예요? 바로 성령께서 은혜를 주셔서 예수 믿게 되는 걸 믿는 거예요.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작. 예, 너희는 뭐에 의하여 믿음으로? 그 뭐에 인하여? 의하여. 예, 은혜에 의하여. 옛날 성경에는 은혜로 인하여 그랬어요. 은혜로 인하여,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믿음이 뭘 의하여 왔다고요? 은혜를 의하여 왔다. 은혜로 인해 왔다, 그 말이에요. 믿음이 그냥 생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게 된 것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찬송도 있잖아요. 왜 내게 뭐 주셔서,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뭐해? 감동해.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은혜 주셔서, 내게 은혜 주셔서 주 예수 믿게 하는지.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게 된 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요, 성령의 역사로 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교만할 필요 없어요. 내가 믿음, 너 왜 믿음이 그렇게 없어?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 해요. 내 믿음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님이 예수 믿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니 믿음을 사모하고 믿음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음 없는 것을 보고 본인이 믿음 없는 걸 보고 예수님께 믿음을 주소서라고 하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시작.
예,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뭘 더하소서? 믿음을 더하소서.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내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성령님이 역사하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믿게 된 것이지, 그 믿음이 좋다고 교만하면 안 돼요. 믿음이 약한 사람을 갖다 막 자기 믿음이 안 맞는다고 막 혼내키고 멸시하고 비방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내가 믿게 된 거, 내가 믿음이 이만큼 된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령 역사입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또 믿음의 사람들은 따라서 합시다. 믿음이 기도하는 것이다. 믿음이 기도다. 그죠? 그 믿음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또 기, 따라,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고 기도를 요청한다. 오늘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해주면서 뭐 했어요? 기도를 요청했어요. 한번 보세요. 일 절 말씀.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우리는 누구야? 바울이죠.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뭐 하기를? 기도하기를. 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한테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라. 기도를 해주세요. 이거는 장로님까지 되는 분 중에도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요, 기도를 요청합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근데 장로님이라고 믿음이 없는 장로님들은 죽어도 안 해. 죽을 때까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안 합니다. 근데 믿음 있는 사람들은 장로님이 돼도 목사님이 돼도 기도를 요청합니다. 저는 지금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씨비에스 피디가 얼굴도 한 번도 안 봤어요. 제 세미나 하는 걸 듣고 충격을 받고 은혜를 받아갖고 저를 위해서 기도를 매일 해요. 한다는 거예요. 얼굴도 안 봤어 지금까지. 방송국 피디인데 김양선 피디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언제 씨비에스 방송국에서 우리 교회에 와서 같이 촬영도 하고 방송했는데, 그때 저는 작은 교회 또 찾아가는 작은 교회 가느라고 못 봤어요.
이십 년 넘도록 얼굴도 보는데 저를 위해서 매일 기도, 기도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워요. 그러다가 그분이 아프다는 소식을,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제가 확인해 갖고 진짜 병원에 입원했더라고요. 그래서 삼십만 원 보내드렸어요. 얼굴도 못 본 사람이에요. 왜? 기도해 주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요, 기도해 주는 걸 그렇게 좋아해요. 또 기도를 요청해요. 박월 목사님 같이. 보세요, 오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자존심 상하는 겁니까? 어떤 사람이 기도해 주러 간다도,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우리 교회, 우리 집에 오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게 아니요. 아, 귀찮아, 귀찮아, 오지 마. 귀찮다 말 안 하고. <laughs> 그래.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해 주는 걸 그렇게 좋아하고, 믿음이 좋은 목사님, 장로님들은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래요. 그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은 아무나 것이 아니에요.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의 것이. 진짜 은혜 받을수록 믿음이 더 두터워지고 좋아지고, 그 중에 기도하기를 요청한다고. 여러분, 기도하기를 요청할 줄 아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오늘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또 믿음의 사람은요, 게으르지 말아야 돼요. 기도 요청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게으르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장로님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장로님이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돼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기를 요청하는 분들은 겸손합니다. 기도하기를 요청하는 분들은 돼요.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 여러분, 그런 소리 들은 사람도 있으면 한번 가만히 보세요. 저 기도 좀 해주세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런 사람들은 겸손합니다. 교만하면요, 그렇게 말 못해요. 죽을 때까지 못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따라서 기도하고 기도를 요청하자. 할렐루야. 기도하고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믿음이, 믿음은 아무나 것이 아닌데 믿음의 사람들은 게으르지 말아야 돼. 칠 절 보실래요? 칠 절 말씀. 시작. 본받아야 할 자를 너희가 스스로 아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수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십삼 절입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예, 게으르지 말고 우리는 부지런하되 일하기 싫은다, 싫어하면 먹지도 말게 하라. 열심히 일하라고 말이에요. 부지런히 일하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찬송도 있잖아요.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 이슬 맺힐 때에 즉시 일어나. 어두운 밤이 시대라고 말이에요. 어두운 밤이 오기 전에, 일할 수 없는 어두운 밤, 죄악의 어두운 밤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의 어두운 밤이 올 때, 마지막 심판의 어둠이 올 때, 밤이 올 때, 죽음의 밤이 올 때 반드시 온다고 말이에요. 그러기 전에 우리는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일 절에 그렇게 봤죠. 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뭐하게 행하여 그랬죠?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일을 만드는 자. 그래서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봤죠? 따라서 합시다. 일꾼이 되고 일감이 되지 말자. 일감이 되지 말고 일꾼이 되자. 할렐루야. 일감은요, 교인들에게 민폐를 끼쳐요. 아, 다른 민폐가 아니에요. 말썽을 일으키고 시끄럽게 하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고, 그 일감은 일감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일감이 되지 말고 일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일꾼이 되는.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요, 십삼 절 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뭐 하지 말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갈라디아 육 장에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때가 이르면 뭐하리라 그랬죠? 거두리라. 때가 되면 응답하시리라. 믿음의 사람들은 선을 행하다가, 믿음으로 살다가, 기도하다가, 전도하다가, 하나님 일하다가 낙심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는 말은 무슨 뜻이 들어있느냐? 낙심하게 할 일이 생긴다고 말이에요. 낙심하지 말라고 말은 낙심할 만한 일이 살다 보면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래도 믿음의 사람은 낙심하지 말라고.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두시고 거두시게 하고 거두게 하시고 갚아주십니다. 절대 낙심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읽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예. 믿음의 사람들은 지혜롭게 아무나 가까이 하지 말아라. 여기 아무나 사귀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말아라 그러지 않습니까? 왜? 믿음의 손해를 보게 되고 믿음이 옅어지게 되고 믿음이 후퇴하게 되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오죽하면 찬송에도 그런 찬송이 있어요. 내 친구를 삼가 잘 뭐하고 선택하고 내 언어를 삼가 늘 조심하라. 믿음의 사람들은 아무나 믿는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신 자가 믿으니 내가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믿음의 은혜 주신 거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남이 안 믿는, 남이 못 믿는 믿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게 하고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게 하고 성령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나 믿을 수 없는 믿음을 내가 믿음이 적은 것 같지만 그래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더욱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같이 하나님, 주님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을 하나님께 구하시고 또 기도를 하고 기도를 요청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고 기도를 요청하자. 그런 장로님, 목사님, 교역자, 교회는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보세요. 여러분 주변을 가만히 보세요. 오늘 오늘까지 그렇게 못했다면 지금부터라도 아 누구 가까운 사람 만나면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제가 목사님께 운동하면서 대접을 하는데 뭐 고맙다는 기도해줘요. 저, 저 위에 기도해줘요. 그래. 저 위에 기도해줘요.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은 아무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 주신 자는 그리할 수가 있습니다. 게으르지 말아야 돼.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낙심하지 맙시다. 절대로 낙심하지 맙시다. 낙심할 만한 일이 생길지라도 낙심하지 말자. 그 말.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되시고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통해서 오늘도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믿음은 아무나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 주신 자의 것이라고 했사오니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간구와 요청한 것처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를 요청하는 겸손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게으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열심 부고 주를 섬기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조심해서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시험에 드는 자를 늘 기도로 일으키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심령마다 하나님 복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더하여 주는 역사가 여기까지 있게 하여 주시되 예물 드리는 손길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은 있지만 없어서 못된 상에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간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교회의 여러 가지 행사 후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특별히 성령이 뜨겁게 역사하는 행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이여 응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